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삼일 해외 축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로나 대 마요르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지로나는 아직 홈에서는 실점이 없으나 이번 경기에서는 화력으로 실점을 커버하는 양상으로 가는 편이 낫다. 마요르카의 장신 공격수의 센터백들이 고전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 블린트와 가르시아가 모두 작은 키를 가지고 있어 백구십사 센티미터의 무리키와 공중볼에서 이기는 것은 확률이 제법 낮은 시나리오. 애초에 전방에 다섯 명을 두고 화력에 집중하는 편이라 원볼란치부터 시작되는 수비적 부담도 크다. 마요르카는 일단 무리키를 활용한 공중볼이 카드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나 전방에 다섯 명을 배치하는 상대의 특성상 파이브백을 가동함에도 수적으로 우위 상황이 아니라는 점이 걸리는 점. 실제로 지로나와 비슷하게 동적으로 움직이는 그라나다에게 세 골을 허용하는 등 적극적으로 나서는 팀에게는 수비진이 제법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생각보다 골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본다. 지로나의 공중볼 약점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고 마요르카도 동적으로 움직이는 지로나의 공세적인 플레이에는 상당히 부담을 느낄 것이다. 지로나가 홈에서는 상당히 강세이고 중원을 쓰는 능력은 마요르카보다 좋다고 볼 여지가 커 승부에서는 지로나의 승리를 기대해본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지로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에이씨밀란 대 헬라스베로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씨밀란은 베로나와의 최근 아홉 번 대결에서 패배한 적은 하나도 없지만 상대의 역습에 실점이 번번이 나오는 등 제법 진땀을 빼는 경우가 잦았다. 당장 최근 네 번의 맞대결에서는 무실점 경기를 하나도 기록하지 못했다. 피올리 감독의 전술 자체가 뒷공간을 상당히 노출하는 스타일이고 베로나의 역습에 당하는 것. 주중경기 리스크와 주전 선수들이 유리몸 기질을 이기지 못한 것도 상당히 아쉬울 것이다. 헬라스 베로나는 역습으로 밀란을 상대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던 편. 하지만 확실한 윙어와 공격진이 있는 밀란을 상대로 수비적인 장점을 보여주지는 못했다는 점을 생각해야 할 것. 밀란이 최근 두 경기에서야 부진하지만 지루레앙 풀리식의 삼각편대가 상당히 괜찮은 폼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이미 측면이 터진 사수올로를 상대로 세 골을 허용하기도 했다. 밀란이 베로나를 상대로 매우 강하기는 했으나 사실 밀란의 승리를 완벽하게 점치기는 어렵다. 최근 분위기와 베로나를 상대로 역습으로 골을 많이 허용하는 등 베로나를 상대로 전적은 좋지만 내용이 아주 만족스러운 양상은 보여주지 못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바이에른 뮌헨 대 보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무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팬들과 구단 내부에서는 경기력에 대한 의문의 시선을 계속 보내는 중. 특히 수비력에 대한 의문의 시선이 심한 편인데 일각에서는 더리흐트의 기용을 왜 망설이느냐는 의견도 나오는 중. 사실 더리흐트도 슈퍼컵 이후로 폼이 하락세라는 점은 생각해야 하고 애초에 센터백 depth의 부족으로 인해서 센터백 조합을 여러가지 실험하기도 어렵다. 보훔이 빠르게 공을 앞으로 보내면서 바이언의 수비 불안을 공략할 수는 있을 것. 다만 바이언을 상대로는 매 경기 멀티 실점을 기록할 정도로 상대의 공격에 거의 대응이 안 된다는 점을 생각해야 할 것. 바이언이 한두 골 정도를 실점한다고 하더라도 다섯 골 이상의 화력을 투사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승점 세 점을 가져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다. 바이언의 수비력에는 아직 의문 부호가 있다고는 하지만 보훔을 상대로는 화력을 그 이상으로 투자하면서 승점 세 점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았다. 케인이 보여주고 있는 폼도 나쁘지 않은 상태다. 아무리 불안해도 바이언은 바이언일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바이에른 뮌헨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도르트문트 대 볼프스부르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지난 경기에서는 쓰리백을 꺼내들었지만 오히려 중원이 삭제되면서 패했다. 초반 리그에서의 무패 행진은 지속되고 있지만 팬들이 경기력에 보이는 불만은 상당한 상태. 주중 경기 리스크와 언더독 운영을 잘하는 볼프스부르크를 상대로 쥘레와 훔멜스의 기동력이 버텨줄지도 확신하기 어렵다. 특히 쥘레는 지난 경기 피케이를 내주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기도 했다. 볼프스부르크는 점유율을 낮추는 경기에서 강한 편이다. 호펜하임과의 경기에서는 점유율을 이겼지만 결과는 패배였고 지난 경기에서는 우니온에게 점유율을 줬지만 이 대 일로 이겼다. 중원을 공격적으로는 잘 쓰지 못하는 코바치 감독의 특성상 선수비 후역습 상황에서 오히려 강한 편. 도르트문트를 상대로도 점유율을 일 차적으로 줄 확률은 높다고 봐야 할 것이다. 도르트문트의 현재 상황과 볼프스부르크의 언더독 운영의 능숙함을 생각하면 도르트문트 수비진의 기동성은 상당한 약점이고 테르지치 감독의 높은 라인 운영까지 더해지면서 생각보다 어려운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기도 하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다섯 번째로 유니온 베를린 대 호펜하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유니온은 호펜하임이 공중볼에서 강한 편은 아니라 우니온의 특성인 뚝배기가 잘 통할 가능성은 있다고 봐야겠다. 문제는 중앙의 코어라인이 약해지면서 상당히 중원을 잘 쓰는 팀에게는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 코어의 약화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실점이 꾸준히 나오고 있다는 점에도 영향을 미쳤음은 말할 것도 없다.
호펜하임의 중원을 거친 공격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호펜하임은 여전히 수비적인 난조는 있고 경합 상황에서 아주 좋지 않지만 밀리는 경기를 뒷심을 발휘해서 뒤집는 화력이 상당하다. 중원을 거치는 공격에서 그릴리치가 수행하는 역할이 상당하다는 평가. 앞서 언급한 공중볼에서의 약점 때문에 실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는 하지만 이를 상회하는 공격력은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우니온의 공중볼 스킬과 호펜하임의 중원 모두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이다. 다만 정교함에 있어서는 역시 직선적인 쪽보다는 정교하게 움직이는 팀에게 더 점수를 줄 수밖에 없고 실제로 호펜하임이 최근 세 경기에서 모두 세 골을 넣는 등 화력에서 한 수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는 분명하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호펜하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묀헨글라트바흐 대 라이프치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글라트바흐는 라이프치히를 홈에서 만났던 최근 두 경기에서는 모두 세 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거두었다. 다만 해당 경기들에서 활약한 호프만, 엠볼로가 이미 떠난 상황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오히려 박스 안에서의 불안한 수비가 세트피스에서의 실점 확대에도 영향을 미치는 등 지난 시즌보다도 묀헨글라트바흐의 전력과 수비는 더 떨어졌다고 봐야 하는 상황이다. 라이프치히는 주중 경기 리스크가 있기는 하지만 시마칸과 포르스베리 등 공격에서 필요한 선수들을 풀타임 출전시키지는 않았다. 일단 사천이백삼십일을 쓰는 묀헨글라트바흐 중원을 사천이백이십이 양상으로 메워버릴 수 있는 등 미드필더 숫자 싸움에서는 우위일 것. 이미 같은 양상의 바이언을 슈퍼컵에서 오 대 영으로 도륙내버린 적도 있었다. 묀헨글라트바흐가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호성적을 냈을 때 주역이었던 선수들이 팀을 다수 떠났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이다. 중원 싸움에서도 기본적으로는 라이프치히가 숫자 싸움에서 우위에 있고 주도권 싸움에서 라이프치히가 우세한 흐름을 보이면서 상대의 불안한 박스 수비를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